오늘 다문 3클라 잘 보고 배울게요.
아, 6,900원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자, 잘 봐. 다문 3클라 어떻게 하느냐. 자, 여러분. 제가 지금 다문 3클라를 할 건데요. 문제가 있습니다. 문제가 뭐냐. 이 새끼를 키워야 돼요. 그럼 내가 일본인이 돼야 돼요. 그 일본인이 되면 문제가 뭐냐. <laughs> 내가 청령보 터뜨리지도 못하고요. 수호물도 못 갑니다. 그러면 사냥터가 굉장히 제한적이죠. 하지만 저한테는 아주 좋은 사냥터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입니다. 여기 몹들이 굉장히 바보예요.
하늘을 알지 만천리를 헤아릴 수 있지.
네, 청령보 터뜨릴 필요도 없죠. 그냥 패잡으면 됩니다. 화염하기 연옥술 더럽게 약해서 그냥 무시해도 돼요. 난이도에 비하면은 게다가 상제도 꽤 괜찮고, 그러니까 이제 막 내 부클라가 있는데 부클라 레벨이 너무 낮거나 패시브 레벨이 낮으면은 갈만한 사냥터가 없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아주 강추하는 사냥터입니다. 아, 이거 마저 한번 입혀서 괴목, 거북 한번 가보자. 이렇게 하면은 쌈마이 마저 세팅. 마저 210 나오네요. 210. 한번 힐러 없이 버텨지나 해봅시다. 가라, 야채명왕! 자, 너를 단축키를 이걸로 해서 도발로 어그로 끌어봐. 얘들아, 죽지마!
제가 평온을 지키겠습니다.
일단은 사상자 없고요. 자, 이거 샌드위치를 버텨야 돼, 샌드위치. 이거 못 버티면 그냥 안 되는 거예요. 잘 되는 것 같은데? 알템 미실, 아, 알탭 안 쓰고 하는 거 생각보다 쉬워. 아니, 알탭 쓰고 하는 거 생각보다 쉬워. 약간 녹여, 그냥 딜로 찍어 눌러. 내가 죽기 전에 너네들을 죽인다. 야, 차명왕, 도발! 어그로 끌어! 진주막 풀어주고.
아, 짱짱님 안녕. 풀어! 컨트롤 지렸죠? 아무도 안 죽었죠? 이것이 바로 알테컨. 도발! 야, 여기 야채명왕이 도발로 가져가니까 본진에 쓸릴 일이 없는데? 봐봐. 본진에 케찹 안 발렸어. 풀어주고, 야차명왕 도발! 케찹 다 흡수해. 한 번 더 도발. 도발 범위도 레벨 비례거든요? 봐봐, 케찹 여기에만 깔리는 거 보여요, 지금? 아니, 근데 이거 지형이 진짜 여기를 그냥 다 빡빡 밀어버리고 싶은데 이거 대체 누구 대가리에서 나온 이 지형이야? 지금 보니까. 철질려 39개, 구슬조각 3개, 작은 불에 속성석이 하나도 안 나왔다고? 아, 여기 겹치는구나. 근데 작불석은 그냥 못 먹었다 칩시다. 계산이 안 됐네요. 불의 인장 4개, 불의 결정체 2개. 아, 또 9천, 8,500만원? 또 인 것 같은데? 지금까지 한 평균이 8천만원이네요. 구슬 조각 3. 여기 좀 메모 좀 해놔야겠다. 철질려 39. 전기의 구슬 조각을 빼도 6천만원입니다. 아, 개사기인데요?
A few moments later.
31, 2, 불의 인장 1, 작불속 3, 불의 결정체 4, 검결 0. 이번에는 5천만원인데요? <laughs> 아니, 여기도 너무 로또야, 진짜. 와, 벌써 20회차입니다. 20시간 차 측정이고요.
이제 전기 고절 조각이 650만원이거든? 기창. 아까 29개 옮겼지. 29개, 29, 41개. 기창 41, 벼름검 14, 조각난대검 33, 생명의 정수 안 나왔고, 불결 하나, 4개, 2개, 5,700만원 나왔습니다. 상제는. 56.44. 1억? 비참여 1억이면은. 야, 나 왜 이렇게 못 가? 근데 이게 좀 사람이 많으니까 참 별로다. 무인장 거목 세팅으로 바쿠요? 어? 저거 되게 괜찮은 생각인데? 잠깐만. 자, 과연 바쿠를 잡을 수 있을까요? 아, 너무 안 녹는데? Oh my god! 태각하라! 왜 죽었지? Oh my god! 아, 죄송해요. 야, 나 본캐 맞아. 왜 이래. 약간 불안불안한데? 잠깐만, 도발! 가라, 야차명왕. 야차라면 저거 다 맞아도 안 죽지 않을까? 얘, 바코가 물의 인장 줘요. 도발! 야, 다문부가 터졌다. 본캐도 터졌다. <laughs> 다 터졌는데? 아, 미실 써야, 이거 미실로 진주박은 풀어야겠네. 아니, 그러니까 물의 인장 한 2개만 나와주면. 오! 괜찮은데?
A few moments later.
주작부를 빨리 터뜨리는 게, 아! 뭐야, 왜 죽었어? Oh my god!
하나를 알면 만 가지를.
아, 진짜 이 망할 놈의 일남, 진짜. 아, 중녀하고 싶다, 중녀. 다문 3클라. 일단 내가 불타는 거목 가죠.
경험치. 1시간에 이제 비참여 1.7에서 1.8. 클릭 전쟁 없음. 상제 한 6천에서 8천? 그 다음에 이제 잘 터지지도 않고 다 좋은데 지형이 거지 같음. 지형 거지 같고, 두 번째 검창병 비참여 1억. 아, 경험치 비참여 1억. 상제 한 5천에서 6천 사이 나오는 것 같고, 한 뭐 단점 없는 것 같아. 검창병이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이제 아니, 가끔 신창노도로 즉사 당하는 게 살짝 거슬림? 아까 바쿠 다 좋은, 여기 시간 이건 아예 측정을 못 해봤는데, 아, 힐만 있으면 진짜 개쩌는 3클라 사냥터일 듯. 아니, 이거 다 팔렸어, 무레인장. 나 졸라 비싸게 올렸는데 무레인장 10개 다 팔렸어요. 하나에 950만원에 올렸는데.